제가 어제 레이드만 한다고 이거 스페셜 리서치 있는 거를 좀 뒤늦게 알았어요. 새벽의 날개는 완료를 해서 코스모그를 받았고요. 황혼의 모험이 아직까지 완료가 안 됐죠. 지금 세 장째인데 이거 지금 해외 레이드 아직 안 끝났으니까 해외 레이드 통해서 스페셜 리서치 이거 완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하면은 스페셜 배경에 그 솔가레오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솔가레오 선택을 했습니다. 조금 리모트 쓰기가 조금 아깝긴 하지만은 차라리 그냥 리모트 써가지고 크로즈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해외 레이드 다섯 판 하기가 생각보다 힘이 드네요. 대기열이 꽤 많아가지고. 아, 스무 마리 잡아야 돼? 어후, 일단은 아보 잡아주고. 포켓몬, 포켓몬 스무 마리 잡는다도 완료했고요. 음, 어, 뭐야. 오, 코스튬 에브이가 나오는구만. 일삼이삼 잡았고요. 여기서 솔가레오가? 오, 천칠백십사. 음, 높은 개체인지 모르겠는데 솔가레오는 네크로, 네크로즈마 합체 아니더라도 마스터리그에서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보개체 나오면 좋을 텐데 배틀은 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 잡았고요. 솔가레오. 우와, 배경 되게 멋있는데? 이야, 태양의 배경이네요. 엄청 멋있죠? 솔가레오 태양 무늬 배경 멋있습니다. 개체는 아, 아쉽다. 공이 십오, 공이 조금만 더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에스퍼 타입 열 마리, 강철 강화, 나이스. 이거는 천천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오, 이게 선 에너지를 주네요. 리서치를 완료를 하니까 선 에너지 천 개나 줍니다. 얘가 이로치 네크로즈마인데 스페셜 배경 갖고 있죠. 개체는 십오, 십오, 십삼이고요. 얘를 사십 레벨까지만 일단 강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엑스라지가 많이 없어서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사십 레벨까지 강화시키고요. 그리고 합체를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스페셜 배경은 놔둘까? 이거 솔가레오 스페셜 배경인데 이거를 합체를 해버리면은 스페셜 배경 솔가레오가 없어지는 거잖아. 어떡하지? 음... 스페셜 배경 솔가레오랑 합체를 하면은 스페셜 배경이 되는 건가? 아, 모르겠네. 어떡하지? 합체. 스페셜 배경을 가진 솔가레오랑 합체를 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배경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가 아우라가 있는데? 필드 효과, 메테오 드라이브. 낮에 나타나는, 나타나는 포켓몬 끌어와 밤에도 낮에 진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아, 낮 진화만 가능한 포켓몬을 밤에도 진화시킬 수 있게 해주는 거네요. 그리고 배경은 이게 스페셜 배경이 따로 옵니다. 일단 네크로즈마가 스페셜 배경인데 네크로즈마 스페셜 배경이 따라왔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약간 태양처럼 이런 태양빛이 도는데 이것도 솔가레오 스페셜 배경을 따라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다른 걸 합체를 안 해봐서. 이렇게 해서 합체까지 해봤습니다. 와, 멋있긴 멋있다. 이야, 합체 느낌 나네요. 네크로즈마가 약간 날개랑 몸통이랑 약간 투구, 투구처럼 이렇게 합체가 됐네. 그러니까 갑옷처럼. 솔가레오의 갑옷이 된 네크로즈마입니다. 오, 멋있어. 음, 뭐라고 이름 붙여줄까요? 이거 원래 합체하면은 이름이 뭐지? 솔가레오랑 네크로즈마랑 합체를 하면은 이름이 뭐지? 모르겠는데. 오레오로 하겠습니다. 오레오로 이름 붙여주고, 어차피 사자니까 오레오. 또 오레오 과자 맛있잖아요, 그죠? 오레오. 이제 진짜 끝! 고패 때 못 잡은 이샤 안농 일오칠을 레이드에서. 와, 오늘 간만에 날씨가 좋네요. 해가 쨍쨍합니다. 요렇게 세 계정으로 일오칠을 노려봅니다. 와, 이거 거의 뭐 삼 초 컷이, 오 초 컷인가? 똑같이 레이드에서 나오는 일오칠 확률이랑 똑같은지는 모르겠는데 부계정까지 해서 세 계정 역시 안 떴습니다. 하, 쉽지 않네요. 저리어가 필드에. 오늘은 저리어 커뮤니티 데이. 그냥 일단 다 찍어볼까? 일오칠 나올 때까지. 일오칠 무슨 색이지 이거? 무슨 색입니까 일오칠. 저리어. 아, 일오칠 안 나오네. <laughs> 이런. 이거 제가 선, 티켓 선물을 또 받아가지고 커뮤니티 데이 스페셜 리서치가 또 바로 들어왔네요. 그리고 오늘은 저리어 커뮤니티 데이라서 뭘 사러 왔습니다. 오! 어, 이로치 색깔이 별로 뭐가 좀 다른 점은 잘 모르겠는데 색깔이 비슷한데요? 색깔이 비슷해요. 구분이 안 가는데? 잠깐, 저리어.
똑같잖아. 뭐가 다른 거야? 야, 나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짱어를 사러 왔습니다. 와, 짱어. 저리역 커뮤니티 데이를 하고 저녁은 짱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빌드업이죠. 와, 덥다 더워. 작열하는 태양. 이야, 엑스라지 사탕 세 개. 울트라 얼로 강철의 정의. 테마별 야생 포켓몬. 포켓몬을 잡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사탕, 엑스라지 사탕 한 개 확정. 포켓몬을 잡았을 때 별의 모래 세 배. 지금 필드에는 기어르, 코코파스, 그리고 어, 이거 뭐야? 아, 훈이님께서 또 루카리오 초대 티켓을 보내주셨네요. 이벤트 티켓 초대 감사드리고요. 이것도 이벤트 당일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필드에는 이벤트 테마별 포켓몬, 어, 가보리, 코코파스, 기어르, 그리고 지금 토게데마루도 나오는데 토게데마루 일 호치가 나옵니다. 별모래 세 배이기 때문에 한번 별모래 파밍 겸 나왔습니다. 해가 뜨거운 낮에. 어디 갔어? 별모래 지금 하나 깠고요. 일단은 두 개 한번 까보겠습니다. 스트레이트로 별조각 두 개. 현재 별모래, 현재 별모래가 육백십오만 이천구백오십구. 이제 팔월 되면은 통영에서는 지역 축제가 벌어집니다. 한산대첩 축제라고 통영시에서 제법 큰 축제인데 어, 타지에서 구경도 많이 오고요. 이맘때 되면은 한산대첩 축제를 기다려요. 어, 몇 없는 축제기도 하고 제일 큰 행사이기 때문에 재밌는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있고요. 토게데마루. 지금 별모래 세 배에 별조각 켰으니까 지금 별모래 사 점 오 배 맞죠? 나옹 별모래 얼마 주는지 한번 볼까요? 나옹이 원래 별모래를 많이 주는 포켓몬이죠. 평소에 맞박에 금덩이가 있어가지고 별모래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와, 이천이백오십. <laughs> 엄청 많이 주죠. 거의 한 네 배, 다섯 배니까 네 배라고 쳐도 사 점 오 배 맞네요. 이천이백오십. 평소에는 오백 주죠, 별모래. 오, 너무 많이 주는데? 야, 나오면 무조건 잡아야겠다. 꼴깍모. 바람이 많이 붑니다. 해는 뜨겁고 약간 먹구름도 있고요. 아까 전에 좀 일찍 나올 수 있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져 가지고 오늘도 파밍 못 가나 이러고 있었는데 마침 비가 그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비 그치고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하, 불안해요. 또 비가 올까봐. 안 오겠지? 근데 조금 저쪽에 비구름이 심상치 않은데 저기 통영 브릿지 뒤로. 오늘 바닷가가 좀 더럽네요. 쓰레기가 엄청 많이 떠밀려 왔어. 비바람이 많이 쳤나 그제. 이쪽에도 쓰레기고 저쪽에도 쓰레기가 많이 떠 있어요. 낮에 나오면은 이게 포켓몬이 안 보여서. 어, 메탕 잡아야 돼. 메탕. 메탕. 지금 제가 메탕 엑스라지 사탕이 이백육십 개 정도 있어요. 그거를 풀강할 정도의 엑스라지 사탕을 조금 모아두고 싶은데 메탕 엑스라지 사탕 이백, 이백육십칠 개 있죠. 지금 오토게데마루 하, 이론치 안 나왔고, 메탕이 평소에 잡기가 조금 힘든 포켓몬입니다. 이벤트로 이제 한 번 정도 풀어줄 때도 됐는데 아직 뭐 복각 커뮤한다는 얘기도 없고, 이참에 메탕 엑스라지 사탕을 많이 모아둬야 돼요. 강철 타입 일 티어죠. 고메펀치 메타그로스. 그리고 그림자 메타그로스도 레드에서 딜이 좋기 때문에 그림자 메타그로스 풀강 하려면은 또 엑스라지 사탕 많이 필요하고요. 또 아마 그 메타그로스 메가진화 나오면은 또 그때도 엑스라지 사탕 필요할지도 모르겠고요. 아무튼 지금 메탕도 나오고 있고 확정으로 엑스라지 사탕을 많이 주기 때문에 메탕은 보이는 쪽쪽 잡아야 됩니다. 하, 얘는 그냥 별모래 파밍용이고요. 코코파스 셀 선물견 후딱 해주고요. 스티커는 최근에 커뮤 주인공이었던 저리어 스티커를 보내줍니다. 선물 교환 어디서 온 거야? 영국 멀리서 왔군요. 열어주고 돌려주고, 그리고 이게 바닷가 쪽에는 셀러가 간간히 나오더라고요. 도심 쪽에는 모르겠는데 이쪽에 바로 바닷가 옆이니까 셀러가 나오는데, 셀러 이 녀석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별조각 켰고 별모래 세 배. 셀러는 별모래 얼마나 줄란지. 우와, 사천오백이나 줘. 대박. 이 녀석 말고 셀러가 또 있었는데. 오, 세 마리나 있죠 지금. 이게 낮에 나오면은 폰 화면이 너무 안 보여요. 지금 화면상으로도 잘 안 보이실 텐데 육안으로도 잘 안 보입니다. 제 폰 세팅이 이상한 건지 원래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셀러 셀러. 어, 여기 있네. 황나주고요. 아마 도심 쪽에서는 나옹이 많이 나올 거고, 이런 해변가 물가 근처에서는 셀러가 많이 나오나 봅니다. 셀러 잡았고. 오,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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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 아니, 뚜벅초 말고 썬더. 아이. 오, 썬더 잡았다. 와, 아, 잡은 게 아니지. 이야, 미쳤는데. 이거 불가능하겠지? 일단은 황금라센을 주고요. 하이퍼볼 버리고 한 세 번 버려주겠습니다. 그리고 그 크리티컬을 노려야 돼. 크리티컬. 아, 이 싸나운 녀석 공격 엄청 많이 하네. 예, 그냥 Excellent 노리자. 안되겠다. 크리티컬은 할 수가 없어 사실. 아, 점프 엄청 뛰네 이 녀석. 오랜만에 만난 녀석. 여전히 성질이 사납구만. 아! 어, 뭐야. 이런. 아, 도망가버려. 애초에 씨피가 너무 높았어. 씨피가 삼천? 으, 어, 메탕이다, 메탕. 메탕이나 잡아야지. 황나가 너무 남아 돌아서 황나 써줘야겠다. 황나 써주고 메탕 잡아주면 엑스라지 사탕. 어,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또 메탕 날부네요. 엑스라지 사탕 더 많이 주겠죠? 아, 메가진화 하고 갈까? 일단 확정 하나 주네요. 그래, 메가진화를 하자. 일단 나옹 먼저 잡고. 뭐야, 산책양로 여섯 마리밖에 못 잡았네. 와, 강철 타입 메가진화 할 게 있나? 메가진화 강철 타입, 강철 타입. 내 보스로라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보스로라.
어, 얘 있는 건가? 어, 예전에 메가진화 해뒀던 거네요. 얘를 메가진화 시키겠습니다. 보스로라 메가진화. 예전에 시켰던 거기 때문에 공짜로 메가진화를 할 수가 있죠. 오, 메가 보스로라. 파트너도 해볼까? 파트너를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메가 보스로라고 해야 되나? 어, 메가 보스로라. 날부의 씨피 오백칠십구, 그리고 지금 메가 보스로라 파트너죠. 이거 잡으면 엑스라이 사탕 얼마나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개? 제가 이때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많은 게 다섯 개거든요. 뭐야, 두 개밖에 안 줘. 씨피가 좀 낮았나? 가보리 잡아볼까? 가보리는 날부가 아니고요. 에, 뭐야, 아이, 도망갔네. 지금 몬스터볼도 없고 지금 슈퍼볼이랑 하이퍼볼밖에 없거든요. 너무 더우니까 저기 하나로마트 들어가서 선물 좀 오픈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오픈해가지고 몬스터볼 수급 좀 하고요. 어, 뭐야, 이로치네. <laughs> 이로치 뜬 줄 몰랐어요. 대박. 우장조 이로치가 떠버렸고 시원하긴 엄청 시원하네요. 역시 하나로마트로 들어오길 잘했어. 이로치도 잡고 선물 오픈해가지고 몬스터볼 오십다섯 개 수급했고요. 시원한 곳에서 파밍 볼 수급 잘했습니다. 개꿀. 어, 메탕 메탕. 어, 메탕이 이게 심심치 않게 많이 나와. 엑스라이 사탕 얼마나 줄 것인가 잡았고 두 개. 또 메탕.
신기하게 생긴 집, 세모집. 볼 때마다 신기해요. 세모집. 지붕만 있는 집. 이상한데 벽이 없는 집이라고 해야 되나? 오늘 또 윤이상 공원으로 왔습니다. 안돼, 공짜 와이파이. 아, 무료 와이파이 때문에 스라크 못 잡았네. 아. 오, 매미 소리. 아까 전에 루트 완료를 안 했어요. 깜빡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셀 먹었으니까 그냥 나가버려야지 뭐. 새로운 루트를 하려면은 루트를 나가야 됩니다. 나가, 안 나가야 되나? 안 나가도 되나? 어, 갑자기 궁금한데. 안 나가도 새로운 루트 할 수 있나? 일시 정지된 루트는 나중에 하고. 제 생각엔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메탕 잡아주고 새로운 루트를 돌면서 다시 돌아가도록 하죠. 윤이상 기념관 주변 루트 확인. 제가 만든 루트입니다. 돌아가는 길에 제가 루트를 만들어 놨죠. 그 필드에서 기어르도 나오고요. 기어르는 아마 운이 좋아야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일 거예요. 테마별 야생 포켓몬이 이벤트 기간 동안 나오는데 다 똑같은 확률로 나오는 게 아니라 운이 좋으면 만날 수 있는 포켓몬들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기어르라고 알고 있는데, 스라크, 기어르, 그리고 토게데마루가 운이 좋으면 만날 수 있나? 철시드는 그냥 만날 수 있는 거고요. 파라스 또 별모래 많이 주죠. 과연 이천이백오십, 나옹이랑 똑같네. 셀러가 제일 많이 주네요. 어, 여기 또 파라스 또 있구만. 그러면 또 잡아줘야죠. 어, 지금 별의 조각 시간이 끝났습니다. 한 시간 정도 파밍을 했고요. 지금 현재 별모래는 육백이십삼만 천사백칠십이. 얼마 정도 파밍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현재 별모래가 육백십오만 이천구백오십구. 별모래 파밍은 이 정도 했고, 그리고 해야 될 게 있죠. 컬렉션 챌린지 진화, 진, 진화작을 해야 됩니다. 파밍하는 거는 다 했고요. 별모래 오천. 아! 이거 별조각 있을 때 받았어야 되는데. 오, 핫삼. 핫삼, 핫삼. 개체는 토게데, 토게데, 토게데마루, 토게데마루. 아, 하던 거나 마저 하죠. 어, 코일을 진화시켜야 되는구만. 무슨 코일을 진화시켜보지?
이 녀석 한번 진화시켜보죠. 그림자 코일. 아, 그늘이 있으면 좋은데 그늘이 안 나타나네요. 레어 코일 그림자도 컬렉션 챌린지로 되겠지? 아, 이거 마그네틱 루어 모듈 있어야 되네. 이럴 수가. 어, 마침 여기 포켓스탑 있네요. 마그네틱 루어 모듈을 켜줍니다. 그러면 코일이 나오죠. 포고 파밍하면서 진짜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냥 폰만 보고 가다가 정강이 그냥 아작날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을 진화를 시킵니다. 지금 코일 진화시킬 수 있는 거 여기서 다 진화시키고 갈까? 아까운데. 마그네틱 루어 모듈. 아, 귀찮아. 그냥 가. 컬렉션 챌린지나 마무리해야지. 그림자 자포 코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 도등이야? <laughs> 자포 코일도 없었어. 이러면 컬렉션 챌린지 하나 완성. 어느덧 백삼십일 개. 이야. 어, 여기 왠지 그늘일 것 같은데? 근데 왠지 여기 모기가 많을 것 같아. 대충 나무 그늘 밑에서 토게데마루. 어, 셀러 잡고 가야지. 아니, 지금 컬렉션 챌린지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잡을 게 갑자기 막 나타나는 거야? 어, 그래도 나무 그늘 밑에는 조금 시원하네요. 땡볕 아래보다 낫습니다. <gasps> 별모래 삼천. 마그넷 컬렉션 챌린지 완료. 오, 강철톤이 나오는구만. 야, 이거 시건방지게 내려 깔아보고 있네. 되게 건방지게 쳐다보고 있잖아, 강철톤. 그래봤자 너 개체가 이제 마지막 컬렉션 챌린지. 근데 이런 날씨에는 선크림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선크림 많이 바르고 나왔는데 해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좀 탔을 것 같아. 갱도라 보스로라로 지나. 그늘이 되어주는 고마운 나무. 카메라랑 폰도 발열이 너무 빨리 돼. 날이 더우니까. 동미로 진화 완료했고요. 동탁군 컬렉션 챌린지 완성. 백삼십이. 이런 거 숙제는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이 까먹고 있다가 막 시간에 쫓겨서 하면은 못할 때도 있고, 이런 거는 미리미리 해줘야 됩니다. 박나주고 천이백팔십오.
오, 뭐야? 대박. 백개체 나와버렸는데? 오, 대박. 예기치 않은 백개체 공격에 소리를 질러버렸어. 이야, 보스로라 백개체. 그래도 밖이라서 뭐 소리 좀 질러도 괜찮긴 한데 진짜 진짜 크게 소리 질렀어요. 이야, 이야, 보스로백. 보스, 내가 보스다. 와, 씨. 보스로라를 이름을 바꿔줍니다. 이야, 백개체 대박. 이렇게 해서 컬렉션 챌린지 완료했습니다. 호호호호. Steel collection challenge, magnet collection challenge, chrome collection challenge, 뭐 영어 이름으로 된 그런 다 갖다 붙였네. 철이랑 관련된 영어 이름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파밍은 종료. 마지막 셀러.